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제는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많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근데서 이, 이 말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참 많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요? 어떻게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나요? 하고 반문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대로 고린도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몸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전이라는 사실을 믿습니까?
아멘.
예. 예, 믿는 우리 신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몸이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 몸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거룩하고 깨끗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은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우리 성전을 쓰레기통처럼 방치한다면 얼마나 더럽고 냄새나고 구역질이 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만들어 놓고 어떻다고 했습니까? 심히 기쁘다 했습니다.
아멘.
왜요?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으로 만드시고 너무 기쁘셨어요.
아멘.
이 세상에 우리가 둘이 있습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유일한, 그지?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아멘.
이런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복제할 수도 없어요. 우리, 우리를요, 우리 자신을요. 과학이 아무리 보, 어, 아, 발전한들 복제할 수 있습니까? 인간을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냄새나는 쓰레기통이 만약에 우리 집안에 놓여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이 쓰레기통을 치우시겠습니까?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냄새나면 아이고 냄새하고 집 밖으로 내놓죠. 그죠? 저도 그래요. 우리 김쌤도 집안에 쓰레기가 좀 이렇게 넘친다 싶으면 벌써 냄새가 나니까 아유 빨리 쓰레기 저거부터 처리를 해야지 이러면서 우리가 바깥에 나가는 수시로 우리가 쓰레기를 밖으로 어, 내버리기도 하고 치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이 성전인데 그곳에 우리가 오만 가지 나쁜 생각과 몸에 좋지 않는 모든 것들을 들어부어 놓는다면 우리 몸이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쓰레기통이지요. 우리 몸인 성전을 우리는 깨끗이 치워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치워야 합니까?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거룩하신 성령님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허물들을 다 사하시고 용서해 달라고 우리는 그분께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 몸을 가득히 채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읽어보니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씀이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그들은 이 말씀이 무슨 말인가 이해가 안 됐을 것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왜 충격으로 받아졌느냐 하면 그들은 그때까지 하나님의 성전은 오직 단 하나 예루살렘 성전밖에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왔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외에는 다른 성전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성전은 선민이라고 자부하던 그 유대인들조차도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접근할 수 없을 만큼 거룩한 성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 공간을 네 가지로 분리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넓은 뜰인 곧 이방인의 뜰이 있었고, 두 번째는 여인의 뜰이 있었고, 세 번째는 유대인의 뜰, 네 번째는 제사장의 뜰이 있었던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성전의 뜰로 만들어 출입을 철저하게 구분하여 나누어 또 사용을 했습니다. 특히 이방인의 뜰 안에서는 돈을 바꾸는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이방인들이 그곳에 거처를 정하고 진짜 기도 생활을 하고 해야 되는 곳인데 그들은 그곳에 돈을 바꿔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또 제물로 쓰이는 짐승들을 판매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방인의 성전 출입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성전이 되어 되지 못하도록 이방인들에게 차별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차별이 없어야 되잖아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어리석은 자는 다 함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되는데 내 마음에, 우리의 심정에는 어느덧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차별을 두는 거예요. 저들은 이방인이다. 우리는 선민이다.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런 마음을 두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선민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이 택하였다면 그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종속들입니다.
아멘.
그들이 아무리 이방인은 약자들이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먼저 선민이라면 그들을 도와야 되잖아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이방인들에게 차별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여러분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습니까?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또 노숙자들을 바라보면서 냄새난다고 옆에 가까이 오면 아유, 불편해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 역시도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마음에 늘 가난한 자들을 보고 그들을 더 다가가서 소외된 마음을 안아주고 해야 되지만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는 핑계로 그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지나칠 때도 있었어요. 그리고 내 호주머니에 천 원짜리 하나 있, 있는데 꺼내서 줘야 되는데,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신학생이었잖아요. 그래서 학교길에 오가다가 보면은 계단 밑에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돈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꺼내야 되잖아요. 지갑을 열고 가방을 <laughs> 열고 이렇게 해야 되나. 학교 수업은 다 돼가고 빨리 가다 보니까 그들에게 한 푼 줄 때도 있지만은 못 줄 때도 참 많아요. 다가가서 그분에게 정말 없으면 단돈 오백 원이라도 어, 드릴 수 있는 형편은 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제 자신을 발견할 때도 참 많이 있고 또 지나치면서 회개할 때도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 참 정말 이것이 참 삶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도 많네요. 이렇게 회개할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런 약자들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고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성, 하나님의 성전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들을 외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할례받지 않는 이방인들에게 성전의 출입을 허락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들이 성전 그 자체라고 말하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러한 교리를 전하고 다니던 사도 바울을 절대 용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만 잘 믿으면 되는데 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냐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사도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율법으로 정죄하고 바울을 처단하고 죽이려고 그렇게 따라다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은 무엇을 근거로 성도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을 불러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까? 그것은 이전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은 건물로 지은 거룩한 성전에 임재하셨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봉헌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전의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성전을 너무너무 귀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건물로 지은 거룩한 성전에 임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통해 은혜와 영광을 나타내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신약 시대인 오늘날에는 더 이상 건물로 지어진 성전에 임재하지 않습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오늘날 예루살렘 성전터에는 이슬람의 성전인 모스크, 모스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땅에 존재하는 유일하신 성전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내 마음에, 나의 심령 안에 우리 성도들 각 개인에게 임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오늘날 교회란 무엇입니까? 이 교회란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연합하여서 서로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이 핏값을 치르고 사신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한 지체 한 지체가 믿음으로 모인 공동체인 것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신다는 사실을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까? 먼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여러분이 거듭나는 순간에 여러분 안으로 들어와 계속 여러분 안에서 거하시면서 여러분을 인도하고 보호하시며 결국에는 여러분이 하늘나라 본향으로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의 인도 보호하심을 받고 있다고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아멘.
또 어떤 사람은 방언이나 예언, 귀신 쫓아내는 축사 등 병 고치는 능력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성령의 능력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아멘.
물론 그러한 것들도 성령이 내주하심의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간접적인 증거는 될 수 있으나 직접적인 증거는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현상은 타 종교 안에서도 귀신의 역사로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가 참 우리나라에도 무사, 우상들이 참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당들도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들이요, 용한 무당들을 우리가 보지도 않았습니까? 줄을 타기도 하고 칼날에 올라서서 그 칼날을 듣기도 했어요. 그런 귀신의 장난의 능력도 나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귀신의 역사가 그들 안에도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방언도 그들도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해요. 질병을 그리고 치료하기도 했었어요. 독을 삼키고도 죽지 않거나 불 위나 칼 위를 걷는 등 신기한 일들을 벌이기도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신기하다 이러면서 우리가 어릴 때 쳐다봤잖아요. 그러면 그 무당이, 용한 무당은 뭐라 그래요? 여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빨리 가! 이러고 막 우리를 쫓아냈어요. 그리고 우리도 그걸 구경하다가 도망가, 무서워가지고 도망가기도 했었거든요. 그런 것이 제가 설교문을 준비하다가 생각나기도 했어요. 그래도 이방 종교에도 이런 귀신의 능력이 나타나기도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또 이 세상에는 믿음을 가진 사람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많은 재물을 모으며 성공과 출세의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방언이나 신유 등의 역사와 축복의 역사는 성령뿐만 아니라 사탄의 역사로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반드시 성령의 역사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성령의 역사인지 우리는 점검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되고, 내가 정말 이것을 성령의 역사에서 내가 이 일을 했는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성령님께서 일하고 행하시는 사역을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나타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일어나는 특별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의 죄를 깨달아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내 자신이 회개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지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지금 계속 진행 중인 미국의 켄터키주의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걸 알고 계십니까?
아멘.
지금 유튜브에 굉장히 뜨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일주일째 계속 이십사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서 잠잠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Z세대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지금 애즈버리 대학에는 수많은 수천 명이 전 세계에서 예배하러 몰려들고 있습니다. 한 청년의 회개를 시작하여 그곳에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시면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가장 무지한 Z세대, 지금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가장 열악한 세대에 있지 않습니까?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 그 아이들이요, 정말 무지하잖아요. 성령에 관해서도 모르고 하나님에 관해서도 몰라요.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어릴 때 그래도 성령의 체험이 있었어요. 간혹 간혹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닫고 울고 회개하고 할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무정한 세대지 않습니까? 아이들이요, 그것을 깨닫지 못해요. 그런데 에, 그 애즈베리 대학교에서, 대학원도 아니에요. 대학교에서 예배 시간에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는 난리가 났어요. 전 세계에서 비행기를 타고 애즈버리 대학을 향하고 있어요. 이것들이 지금 계속 방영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십팔 세에서 이십삼 세 Z세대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멘.
근데 참 뒤돌아보니까 놀라워요. 우리가 코로나를 들어서면서 우리 참 아름다운 교회가 개척을 했지 않습니까? 딱 개척을 하자마자 코로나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몇 년간을 우리가 기도해 왔지 않습니까? 새벽 제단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기도했었어요. 하나님의 세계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면서 기도해 왔잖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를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그죠? 켄터키주에 있는 애즈베리 대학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도 기도했잖아요. 이랬어요. 제가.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 참 이 참 아름다운 교회도 하나님 우리가 초창기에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해 왔는데 하나님 왜 우리 교회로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그곳으로 사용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하나님 제 마음에 그런 거예요. 그래, 너희 교회의 기도도 들었다. 너희 교회뿐만 아니라 정말 어려운 가운데 그때 그 시간에 기도하는 교회들의 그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님께서. 제가 그래 너무 감격했어요. 하나님 그러셨어요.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도 들으셨지요. 그런 그 감격이 제 마음에 물밀듯이 몰려, 몰려왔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곳에 쓰인 것은 그것에 수많은 왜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예요. 애즈베리 대학이 너무나 놀라운 역사, 그 미국에서 그렇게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는 것은 그것에 수많은 각지 세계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학교를 통해서 그 청년의 한 사람을 통해서 내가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조그마한 일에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했었는데 하나님 그래도 그곳에 쓰임받게 하시는 우리 교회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렇게 고백을 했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귀한 기적이 일어나고 큰 축복을 체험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 없고 예수님을 진정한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 않는다면 그것을 성령을 받은 증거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의 전인 우리 몸을 복음을 전하는 것과 여러분의 교회를 지키는 일에 힘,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결코 성령의 전은 우리 몸을 함부로 사용하려는 어리석은 생각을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자신을 더욱 거룩한 하나님의 전으로 바꾸고 단장하시는 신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어서 십칠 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는 곧 하나님을 모독하고 대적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성전을 더럽힌 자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징계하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정해진 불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다른 불로 분향하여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혔던 나답과 아비후를 즉시 불을 내어 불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또 바울이 제사장이 아니면서도 사울이 제사장이 아니면서도 사무엘이 늦어지자 스스로 교만하여 하나님께 제사드린 사울 왕과 웃시야 왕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들에게 교만이 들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제사장인 레위 지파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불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들은 성전을 더럽히는 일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 성전 성도들은 마땅히 스스로 죄와 불의를 멀리함으로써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에 순종하여 늘 거룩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어지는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것이니 이를 버리고 말씀을 따름으로써 오히려 세상 지혜로 보기에는 미련한 자처럼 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 말씀처럼 우리는 행동하며 살아가기 어려운 세상에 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순간적으로 생각하는 능력과 판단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일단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이 되면 그 외에 다른 생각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습관은 나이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어느 정도 자라나서 나이가 들면 자기 생각을 가지고 그때부터 부모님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의 판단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경험에 눈으로 살아보았을 때 우리의 판단이 모두 옳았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실패를 많이 했습니까? 결과적으로 그것이 어리석은 결정이었을 때가 얼마나 더욱더 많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돼요. 우리가 아이들을 나무라거나 누구에게 나무랄 때에 내 자신은 어떠했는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도 실패한 자예요. 어떻게 보면 내가 안 살아봤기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살아봤으면 성공을 할 텐데 내가 실패, 내가 실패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살아보지 않았잖아요. 어린 아이와 똑같은 자예요. 그래서 실패하면서 그러면서 거듭나면서 우리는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부모가 권면을 하면 길을 막아버려요. 왜요? 자기 자신이 옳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부모님이 우리에게 그랬잖아요. 얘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곳으로 가지 마라. 나쁜 곳이 있다. 그곳에는 들끓는 짐승이 있다. 이래 말했는데 우리는 아니야. 나는 용감해 싸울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이러면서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실패를 맞이하고, 그죠? 낙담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우리가 벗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알았다면 하나님께 찾고 묻고 구하고 두드려서, 그죠? 그 말씀대로 응답받고 갔을 텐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잠언 말씀, 잠언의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것이 옳고 바른 길 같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어리석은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으시고 오직 참되시고 놀라운 지혜로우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묵묵히 말씀과 진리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드러내야 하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어리석고 미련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허물들을 사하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다시 한번 거룩하고 깨끗한 삶으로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